리뷰마스터입니다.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, 쿠폰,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. 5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북 4360은 2-IN-1 터치스크린으로 대학생이나 업무용에 적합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. 16GB 램과 256GB 저장 공간으로 효율적인 작업을 지원합니다. 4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북 5 프로 360은 강력한 성능과 멋진 디자인을 갖춘 2인치 1 노트북입니다. AI 코파일럿과 S펜으로 창의적인 작업을 지원하며 16GB 램과 512GB 저장 공간으로 효율적인 사용을 도와줍니다. 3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북 4 프로 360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무용 및 업무에 최적입니다. WQXGA 플러스 터치 디스플레이와 2인치 1 기능이 매력적입니다. 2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북 프로 360은 뛰어난 성능과 멋진 디자인을 자랑하는 노트북입니다. 15.6인치 아몰레드 터치스크린과 S펜을 탑재해 실용적이며 할인 중이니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북 5 프로 360은 뛰어난 성능과 고해상도의 터치스크린, S펜으로 작업의 효율을 높여줍니다. 지금 할인된 가격에 확인해보세요.